이 게임은 발매까지의 기간이 십 년 넘게 걸린 작품이다 보니 다른 게임들에 비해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vs 십삼에서 십오로 타이틀명이 바뀌었고 플랫폼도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에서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엑스박스 원으로 변경되었고 디렉터도 바뀌고 메인 히로인도 바뀌고 출시 바로 전에는 페루와 아랍에서 발매를 지키지 않고 게임을 유출해버리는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는 십삼 편 이후로 별로 좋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었던 상황인지라 여러 사정상 절대로 망하면 안 되는 파이널 판타지의 마지막 게임이라고 불렸죠. 그리고 대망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구일 게임이 발매되었고 게이머들은 기대감을 안으며 플레이를 했지만 화려한 연출에 비해 부족한 스토리텔링 등으로 팔십일 점이라는 아쉬운 점수를 받은 게임입니다. 프레이 리부트는 이천육 년 엑스박스 삼백육십과 피씨로 출시되었던 프레이 원의 후속작으로 나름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일 편의 인기에 힘입어 이천십일 년 프레이 투라는 이름으로 개발이 진행된 게임입니다. 하지만 개발이 마무리될 때 제작사인 베데스다와 휴먼헤드 스튜디오 사이에 불화가 깊어져 결국 개발이 중단되었고 그 결과 게임의 출시는 무기한으로 연장되어집니다. 오 년 후 그렇게 프레이 투가 사람들의 기억에서 점점 잊혀질 때쯤 이천십육 년 E3에서 프레이 리부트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게임이 공개되어 많은 관심을 받았죠. 약 십사 년, 삼 위는 블러드 오멘, 이터널 다크니스, 메탈 기어 솔리드 트윈 스네이크를 제작한 캐나다의 개발사 실리콘 나이츠에서 발매한 게임 투 휴먼입니다. 처음 이 게임의 제작이 결정되었을 당시 닌텐도 육십사용으로 출시된다고 발표가 났지만 게임 개발이 점점 지연되면서 플랫폼을 여기저기로 옮기고 한동안 소식이 없다가 약 십 년이라는 길고 긴 개발을 거쳐 이천육 년 엑스박스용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러나 불편한 카메라와 프레임 드랍, 당시 triple A급 게임들에 비해 부족한 그래픽, 어정쩡한 액션으로 인해 한글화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 좋지 못한 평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게임 개발이 가장 오래 걸렸던 게임 하면 이 게임이 가장 먼저 생각나죠. 바로 최악의 게임성을 지닌 게임계의 핵폐기물 듀크 뉴켐 포에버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듀크 뉴켐 포에버는 개발하는데 워낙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 많은 트러블이 있었는데 평소 낮은 연봉과 많은 작업량으로 고통받고 있던 개발자들은 프로젝트가 십 년이 넘자 과로와 수익 문제 때문에 나가버렸고 그나마 새로 들어온 사람들도 강도 높은 노동 환경에 견디지 못하자 제작사는 사람을 배로 늘린 대신 업무 시간을 줄이면서 회사의 자금을 펑펑 써댔고 동시에 회사 자금 사정이 크게 악화되어 프로젝트가 중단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으며 남은 개발진들은 소규모 회사를 차려 개발에 이어나갔지만 자금 부족으로 인해 자신의 집에서 개발을 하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듀크 뉴켐 포에버가 완성이 되었고 발매를 했지요. 하지만 완전히 말아먹었죠. 사실 듀크 뉴켐 포에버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무려 이십육 년이라는 개발 기간이 걸린 이 게임 앞에선 말이죠. 언리얼 월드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제작한 게임으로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스팀에서 발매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한번 죽으면 끝나는 로그라이크 장르를 가지고 있으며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지만 큰 차이는 없는 좀 특이한 게임입니다.